사람이 사람을 좋아하게 만드는 건 사람 마음을 움직이는 게 제일 중요하지 않을까요?
그 사람이 진심으로 좋다면은 솔직 담백하게
그냥 예쁘게 웃어줘요. 항상 미소 있게.
노력을 많이 해야 되겠죠?
헌신해야 되겠죠.
그냥 있는 그대로 나 없으면 없고 나는 여기까지 배웠고 나는 이런 거 잘하고 이런 걸 못한다.
되도록이면 자기의 모습을 있는 그대로 보여주는 게 제일 좋고요. 그리고 너무 빨리 진도 빼지 마라.
성심성의껏 마음을 좀 보여주시면 될 것 같아요.
전문가와 상의하세요.
근데 안 될 인연을 이어 붙이려면은 부적 같은 <laughs> 방법밖에 없어요. 네.
그게 또 수연아 씨의 비법인데요. 수연아 씨가 무당이 되면서 최고로 많이 하는 게 남녀 붙이는 거, 남녀 떼는 겁니다. 찾아오세요.
사주에 맞춰서 그 사람의 성향을 파악한 다음에 거기에 집중적으로 공략하면 100% 성공률이 있다고 보여져요. 네.
그거는 이제 사람의 인연으로 제가 할 수 있는 방법은 얘기는 해드려요. 이 사람 성격은 어떻고 이렇게 하니까는 그렇게 해봐라. 근데 그렇지 않으면 그 뒤로 다시 저희한테 온 수밖에 없습니다.